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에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, 이 말씀들을 더하거나 빼버리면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. 여러분, 이 두루마리 책이 무엇일까요? 에스겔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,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. 예, 그런데 에스겔서 삼 장 일 절에 너는 발견한 것을 먹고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고 하시네요. 입에선 달지만 배에선 쓴 말씀. 에스겔서 삼 장 삼 절. 예, 여러분 요한계시록 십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과 동일한 말씀이네요. 입에서는 달지만 먹은 후에 배에서는 쓸 것이라. 먹은 후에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. 복음은 지식이 아니라 실전입니다. 빌립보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. 이십 절에 거기로부터 구원. 거기가 어디입니까? 십구 절에 땅. 땅의 이름 무엇입니까? 배를 신 삼고 사는 삶. 십팔 절에 십자가의 원수. 여러분, 배에서 쓴 말씀은 이 땅의 일이 끝나는 것이네요. 배를 신 삼고 살았던 모든 삶. 그래서 복음은 실전입니다. 실제 버리려니 얼마나 고통이겠습니까? 요한계시록 십 장 십 절에서 십일 절. 먹은 후에 내 배에서 쓰게 되리라. 먹은 후, 내가 먼저 진짜가 된 후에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. 복음은 여러분 입으로 전하는 지식이 아니라 십자가를 통과한, 삶으로 통과한 생명입니다. 먹지는 않고 입으로만 전하는 복음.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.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, 다시요, 그 배에서, 다시요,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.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배가 무엇인지 꼭 눈으로 목도하시기를 바랍니다. 요한계시록 십 장 구 절에서 십일 절, 에스겔서 이 장 팔 절에서 삼 장 삼 절, 빌립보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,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.